이 시간에는 세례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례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은 조일형 성도님이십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오른손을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묻는 질문에 동의하시면 아멘으로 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조일형 씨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셨습니까? 조일형 씨는 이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성령님께서 조일형 씨 안에 계셔서 새로운 삶을 살고 싶은 마음을 주시고 그렇게 살 수 있는 능력도 주심을 믿으십니까? 조일형 씨는 예수님을 영접하셨기 때문에 지금 당장 죽는다 하더라도 천국에 갈 것을 확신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손 내려주십시오. 함께 기도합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조일형 성도님을 우리 교회에 보내어 주시고 예수님 영접 모임을 통하여 예수님을 소개받고 복음을 소개받고 말씀 기도 회개 순종의 삶을 살고자 결단하게 하셔서 생명과 구원의 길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형제님을 통해서 영광을 받아주시고 이 형제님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믿음을 선물받아 구원을 얻게 되는 축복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례를 베풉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조일형 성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일어나십시오. 조일형 성도는 세례를 받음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의 가족이 되셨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울산시민교회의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clears throat> 이 시간에는 예수님 영접 모임을 통해 수료한 모든 분들을 함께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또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또 자신의 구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하고 확신함으로 우리 교회에서 공식적인 신앙의 첫발을 내딛는 분들입니다. 이명선 목장의 조일형 성도님, 김금분 목장의 김영휘 성도님, 박영건 목장의 이지은 비 성도님, 문신여 목장의 이승현 송단 목장의 이한희, 김은지 목장의 박가영, 민중이 목장의 백미화, 민중이 목장의 방하은, 민중이 목장의 방예은, 김동호 목장의 지혜인 성도님입니다. 우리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 형제자매를 우리 축하하며 또 함께 박수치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의 축복 부를 때 모든 우리 축하하실 분 앞으로 나와서 진심으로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담장 너머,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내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울 나무가 되어줘.
큰 박수 보내주세요. 이 시간에는 우리 조일형 성도님께서 세례 받으신 간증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명선 목장의 조일형입니다. 저는 믿지 않는 가정에 태어났습니다. 교회라고는 초등학교 크리스마스 날 친구 따라가서 맛있는 과자를 먹으며 재미있게 놀다 온 것이 기억의 전부였습니다. 세상이 많이 지나 직장생활과 세상 재미에 빠져 살았습니다.
회사 직원들이나 친구들과 술, 담배를 하고 유흥을 즐기며 각종 모임에 총무 및 회장을 맡아 허구한 날 약속이 있었으니 제정신으로 집으로 들어간 날이 거의 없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후회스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던 중 코로나가 터지고 세상은 집에서 지내기를 원하는 환경으로 변했습니다. 지인들과 친구들 모임은 기약이 없었고 아내가 이때다 싶었는지 함께 교회를 나가자고 했습니다. 아내가 매주 교회를 나가고 주중에 목장 모임에 참석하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코로나19로 온 세상이 어수선한 와중에 교회에 대한 나쁜 이미지가 매스컴에 자꾸 나오니 제 머릿속에 걱정과 불신하는 마음이 들었고 혹시나 아내가 이단이나 사이비 종교에 빠져서 잘못된 길을 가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과 불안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던 즈음 코로나도 잠잠해지고 야외 활동이 조금씩 자유로워지는 시기가 되었고 또다시 아내가 주일 예배를 함께 가보자는 말에 아내가 다니는 교회는 어떤 곳인지 궁금하기도 했고 두 번째 아내의 제안이니 거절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나중에 따뜻한 밥이라도 얻어 먹으려면 한 번쯤은 함께 교회를 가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순종입니다. 처음 교회에 나와 목사님 설교를 들으니 도대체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고 내용을 이해 못하니 잡생각만 나고 설교는 언제쯤 끝나나 그 생각만 들고 잠은 왜 그렇게 오는지 눈꺼풀이 무겁기만 했습니다. 그 후로 4번 정도 함께 교회를 나갔지만 이 핑계 저 핑계로 또다시 다니지 않게 되었습니다. 몇 개월이 지난 후 저를 포기하지 않은 아내는 퇴근 후 카페에서 만나자고 했고 또다시 예배에 함께 참석할 것을 권면했고 저는 승낙을 했고 이것이 두 번째 순종입니다. 그리고 23년 12월 초 아내가 참석하는 목장의 이명선 목자님, 한미 목녀님을 처음 만나게 되었으며 목녀님이 12월에 저희 목장 VIP로 모셔도 되는지 물어보시길래 저는 크게 내키지 않았지만 도대체 어떤 모임이길래 아내가 피곤한 몸을 이끌고 매주 참석하는지 궁금하여 그렇게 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처음 나간 목장 모임은 세상 모임과 다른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이었습니다. 가족 같은 분위기가 느껴졌고 VIP 초대장을 보면서 우리나라 대통령한테나 붙여지는 명칭인 VIP란 대접을 받으며 황송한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술과 함께 웃고 떠들고 부어라 마시라 하는 모임에만 참석하다가 술 없이 담소를 나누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한 주간 각자에 있었던 일과 기도 제목을 나누니 몇 시간이 금방 흘러갔습니다.
술에 취한 세상 모임은 다음날 후회가 밀려왔지만 목장 모임은 다음날 생각하면 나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고 그 후로 계속 주일 예배와 목장 모임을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목장 모임에서 목자님이 목사님 설교를 요약하여 말씀 나눔을 해보지 않겠냐는 말에 나는 깜짝 놀랐고 내 모습을 보고 목장 식구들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성격상 거절할 수 없어 가만히 있으니 옆에서 아내가 너무 이르다고 말하였고 나는 속으로 역시 아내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언젠가 해야 된다는 생각에 목사님 설교 말씀을 귀담아 듣게 되었고 그럼에도 정확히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었지만 아내가 목사님 설교하실 때 한마디라도 놓치면 졸릴 수 있다 하여 집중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렇게 매주 목장 모임에 참석하던 중 목자 목녀님이 3월에 예수님 영접 모임을 권하셨습니다. 저희 회사가 3월에는 업무량이 많아 잠시 고민했지만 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세 번째 순종입니다. 예수님 영접 모임 첫날 에베소서 2장 8에서 9절 말씀을 같이 읽으며 천국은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며 하나님의 은혜로 간다고 했습니다. 초신자인 저는 하나님이 왜 값없이 나에게 선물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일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4주 공부하고 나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죄 없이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셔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으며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은혜로 천국 선물을 주셨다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영접, 구원의 확신, 믿음의 성장 등 세세하게 설명해 주시는 4주간이 저에게는 너무 좋았습니다. 3월 셋째 주 목장 모임에서 세 겹줄 기도의 여부를 물었고 아내는 제 출근 시간이 너무 이르니 힘들 것이라 했지만 목자님 눈빛에서 간절함이 느껴져 세 겹줄 기도에 함께 하기로 하였습니다. 이것이 네 번째 순종입니다. 초신자인 제가 새벽 4시에 일어나서 교회 나간다는 것이 쉽지 않았고 혼자였다면 중도 포기했겠지만 목장 식구 3명과 짝을 이뤄 기도했기에 포기하지 않았으며 완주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기도 제목 중 회사 관련하여 기도를 하였는데 좋은 결과로 해결이 되어 매우 기뻤습니다. 세 겹줄 마지막 날 찬양 중에 목자님이 지그시 저 손을 잡고 찬양을 따라 부르던 중에 지난 세월 제가 지은 많은 죄가 생각나면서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나님이 죄 많은 저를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하고 또 감사했습니다. 다음날 주일 예배를 드리려고 3층 예배실에 앉았는데 또 다시 눈물이 나왔으며 목자님 말씀 듣는 중에도 계속 눈물이 나왔습니다. 다른 사람 앞에서 눈물을 보인 적이 없었는데 자꾸 눈물이 나와 부끄러웠습니다. 아내는 울보라고 놀리면서 하나님이 저의 마음을 터치하신 거라며 감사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세겹줄 기도에 참석하지 않았다면 감사의 눈물도 느껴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저에게 순종의 마음도 하나님이 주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청소년기를 아버지의 긴 부재 속에 살았습니다. 찬양과 말씀 중에 하나님 아버지라는 단어가 나오면 나에게도 영원한 아버지가 계신다는 것이 알 수 없는 가슴 벅참으로 다가왔습니다. 앞으로 영원한 나의 아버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자 매일 조금씩 성경 읽고 기도하며 회개 순종의 삶을 살겠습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사랑하는 아내와 목자님, 목녀님, 그리고 목장 식구분들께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지금까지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목장들이 계속해서 VIP를 위해 기도하고 VIP를 정하고, 당장 데려오지 못해도 VIP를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하시고 함께 온 목장의 VIP로 삼고 기도하시고 그분들을 섬기면서 계속해서 노력하고 또 기도하면서 포기하지 않을 때에, 또 때가 되었을 때 우리 조일형 성도님처럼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그 심령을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조일형 성도님 간증 가운데 눈물이 달더라 <laughs> 그 말씀이 참 인상에 많이 남았습니다. 귀한 간증 감사드립니다.